성남 누비길 오 코스부터 지금 걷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동막천 오리역에서 오리역에 출발해 가지고 동막천에 내려와서 제가 고길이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지금은 지금 시간은 지금 세 시, 세 시 삼십칠 분이네요. 그러니까 아까 한 세 시 삼십 분경에 출발했으니까 가보겠습니다. 빨리. 앞에 지금 동료들이 가고 있는데 따라잡아야 될 것 같아요. 힘드네요. 양평 해장국 이건 창호에서 들어오면은 자동차 경기도 어, 검사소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보니까 태봉산 등산로 입구라고 돼 있네. 약 사백 미터 누비길 표시가 밤이 되니까 어, 잘 모르겠네요. 음, 앞에 그 이상님 후배 등 앞에 어제 저녁에 출발해 가지고 어, 지금 동서울대학교에서 출발해 가지고 현재 앞에 거리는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구간 태봉산 태봉산 구간이네요. 능선을 찾았습니다. 여기, 여기 이제 태봉산 정상을 거쳐 가지고 허욱고개 허욱고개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아, 힘들어. 태봉산 정상까지 여기서 한 삼 점 구 킬로미터 정도 나와 있는데, 아, 여기가 아, 이제 우리가 동원동 방에서 온 거고, 태봉산까지는 이제 육백 미터 남았네. 아, 지금 시간이 네 시 사십 분이네. 정상에 왔네요. 해발 삼백십 점 오 미터. 임금 태를 묻었다고 해가지고 태봉산이라는 지명입니다. 날이 지금 밝아지고 있어요. 다섯 시 되니까 환해지네. 태봉산 정상으로 가는 길이 아니고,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여기 보면은 응달산 대장동 길로 가야 되는데, 아, 여기서 헷갈리네. 그쵸? 어디요? 그래, 그러니까 밤이니까 잘 안 보이잖아요.
아, 이게 내려온, 태봉산을 내려오니까 계곡이 나타나고요. 아, 여기가 대장동인가 봅니다. 요 앞에 그 말 많던 대장동. 그 다음에 이제 응달산, 응달산 방향으로 가야 되겠네요. 우리 응달산을 지금 내려오니까 아, 여러 표시가 되어 있네요. 음, 누비길 표시가 되어 있고, 아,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가라고 되어 있네. 아, 여기 보면 바라산 청계산 표시가 되어 있네. 에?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바라산 청계산 방향으로 가면 되겠네요. 아, 지금 시간은 여섯 시간 사 분이고 지금 한 십 점 오 킬로미터 왔나요? 알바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하고, 아, 지금 하옥고개 육백 미터 남았고요. 국사봉, 아, 청계산, 아, 국사봉 정상까지는 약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오 구간 끝이네요. 오 구간은 십 점 칠 킬로미터네요. 오 구간은 십 점 칠 킬로미터고 지금은 이제 청계산 길로 접어들게 됐구나. 음, 아카시아 향기가 있-, 아, 이제 하옥고개, 이제 청계산 국사봉 쪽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동원동 부수골 등산로 입구에서부터구나. 그 다음에 운제산, 안산, 태봉산, 응달산 정상에서 아, 하옥고개까지 오 구간이네. 아, 이제 여기 하옥고개에서 올-, 올라와서 아, 왼쪽은 은터마을 하우연 성당 방향이고, 이쪽은 성지순례 이백이십 킬로미터 코스네. 또 국사봉은 여기서 이십 분 정도 올라가면 되네요. 하우연 성당은 이천백구십 미터. 예전에 여기 성지순례 여섯 번 완주했는데 여기를 숱하게 왔네요. 성지순례도 성남 노비길, 아, 국사봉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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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아까 하옥고개에서 왔고 현 위치는 국사봉 정상. 아, 지금 아, 여기 오 코스, 육 코스죠. 육 코스는 약 한, 아, 지금, 아, 육 코스는 몇 킬로냐면, 음, 팔 점 오 킬로미터네. 일반적으로 뭐 네 시간 삼십 분 나와 있는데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육, 육 구간은 청계산길이고요. 그래서 지금 남은 구간은 약 한 십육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아, 이 길을 진짜 숱하게 다녔는데, 아, 그 이제 내려가면 만경대, 만경대가 나오고 이수봉까지는 여기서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일 점 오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되겠네. 아, 이수봉이네. 해발 오백사십오 미터.
그러면
연산군 때 유학자인 정여창과 관련이 있구나.
그러면 선생님 태그를 일단 찍어주시고,
아우, 힘들어.
그러니까 어쨌든 김창인
아, 길이 너무 예쁘네. 아, 이게 매봉이네.
여기 계신다. 저기 계시네요. 사진 하나 찍고.
아, 돌문바위네요. 여기 아, 한 바퀴 도는 건가 여기를? <laughs> 아, 소원을 하면서 한 바퀴 돌아야 되겠네. 그래서 돌문바위인가? 예전에 여기서 하여튼 특전사 충혼비가 요 아래 있는, 여기 아래서 어, 특전사 그 음, 낙하훈련 가로 가다가 어, 그때 안개 때문에 여기다 추락해서 오십 몇 명 죽었죠.
아, 너무 많이 죽었어.
특전사. 음, 그러니까 바로 현장이 여기, 저쪽일 거예요 아마. 거의 뭐 매봉에서 청계골로 내려오는 길인데요. 여기 아카시아 나무가 왜 이렇게 커요? 와, 엄청나네. 뭐 하얀 꽃들이 이게. 길이 완전 꽃길이네요.
이게 성남 누비길이 매봉에서 어, 여기 아래 내려다가 옛길 쪽으로 빠져야 되는데, 아, 표식을 못 봤거든요. 보면서 왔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청계골, 아, 원터골하고 청계골 갈림길에서 청계골로 일단 방향을 틀으니까 사람들이 저 아래쪽에 옛골로 가는 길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그 길을 타고 올라가는데요. 이야, 오늘 청계산을 두 번 오르겠네요. 지금 보니까 계속 청계산 정상을 향해서 지금 다시 역으로 올라가고 있네요. 에? 아무래도 매봉 근처까지 가야 옛골로 가는 길이 나타날 것 같은데요. 아, 이게 진짜 성남 누비길 마음에 안 드네요. 몇 번 오늘 알바를 하고 표식이 갈림길에서 제대로 해놔야 되는데, 아, 제대로 안 돼 있어요. 표식 자체가 진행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이렇게 표식이 딱 돼야 되는데, 하여튼 매봉 전에 옛골로 내려가는 표식은 두 개가 있었는데, 일단 이게 지금 이번 코스는 매봉을 찍고 옛골로 내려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 올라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계속 오르막이네. 아마 정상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드디어 누비길 매봉 쪽에서 내려와야 되는데 청계골로 내려오는 바람에, 아, 이제 옛골은 구백 미터네. 거의 다 왔네. 아, 매봉 일 점 육 킬로미터.
나 여기 있는데 왜 거기로 나왔지?
청계산길 구간 이제 육 구간 오늘은 아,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네요.
아까 육백 미터.
아, 여기 보면 우리가 저 하옥고개에서 국사봉, 이수봉, 아, 협을재, 매봉 에서 저 아래로 원터골로 내려가다가 지금 다시 올라와서 왔거든요. 그래서 현위치는 등산로 있고 다 왔네요.